할렐루야! 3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이며 청장년 연합예배 및 교회 창립 60주년 기념 선교사 파송 예배로 드립니다. 교회 내 코로나 확산 예방을 위해 28일 월요일부터 4월 1일 금요일 주간 특별 새벽기도회, 월삭 새벽 예배, 수요 저녁 예배, 금요 성령 집회는 현장 참석 없이 온라인으로 드리며 4월 3일 주일 예배는 대면 예배로 드립니다. 감기 증상이나 발열이 있는 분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시기 바라며 1부, 2부 예배가 마치고 인사는 생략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 온라인 송출은 2부 예배만 진행됩니다. 4월 월삭 새벽 예배가 4월 1일 금요일 오전 5시에 현장 참석 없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가정에서 함께하는 사순절 말씀을 하가하라 특별 새벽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5시, 토요일은 오전 8시 모두 온라인으로 드립니다. 사순절 특별 새벽 기도회에 참석하신 분들 중 40일간 기록한 통독 체크표를 담당 교역자에게 보내주시면 통독 증서를 드립니다. 또한 시간을 놓쳐 참석치 못한 경우 각 요일에 해당하는 예배 영상을 통해 말씀을 함께 읽는 것으로 대체 인정합니다. 세례 신청 안내입니다. 오늘까지 세례 신청을 받습니다. 세례예식은 4월 17일 주일 2부 예배 중 진행되며 신청은 담당 교구 교역자 및 사무실로, 문의는 도상은 전도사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세례 대상자는 총 4번의 교육을 받습니다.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 평일 및 금요 성령 집회, 주일 예배 중보기도는 각 가정에서 하시기 바라며 오늘 중보기도팀 전체 기도회는 4월 24일 주일로 연기합니다. 대신교회 모든 성도가 낮 12시 공동기도문으로 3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123 온세대 공동기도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도문은 교회 홈페이지와 카카오톡 채널에서 받아볼 수 있으며 인쇄물은 1층 사무실에 비치되어 있습니다. 온라인 헌금은 아래에 나오는 계좌로 해주시고 성함과 헌금 내용을 꼭 기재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우동정 소식입니다. 3월 26일 토요일 김명희 A 집사의 시부상이 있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위로를 부탁드립니다. 선교지 소식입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정상훈 선교사님께서는 코로나가 계속되는 남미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시작된 2022년 남미연합성결신학교 1월 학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마칠 수 있어 감사하다는 소식을 나눠주셨습니다. 또한 교회 건축으로 인한 여러 재정적인 어려움 중에도 하나님께서 여러 손길을 통해 채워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계시다는 선교 소식을 전해주셨습니다. 아르헨티나에서 선교를 담당하고 계신 정상훈 선교사님의 기도 제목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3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이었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